안데르센의 동화 중에 미운 오리 새끼라고 하는 유명한 그런 동화가 있습니다. 한 오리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다른 형제들보다 유난히 크고 못생긴 오리입니다. 그래서 형제들에게도 그냥 맨날 약올림을 당하고 따돌림을 당하고, 그러다가 어느 날 그냥 집을 떠나죠. 너무 힘들어서. 그런데 이제 보니까 한 마리 아주 우아한 새가 이렇게 날개짓을 하는 거 보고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런데 그 새는 이제 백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마음에 이렇게 품는 거죠. 나도 저 새처럼 정말 우아한 날개, 저 아름다운 백조의 모습과 같이 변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밑에 물에 비치진 자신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 초라하고 못생긴 그런 이제 오리 새끼였던 거죠. 그런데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서 날개 있는 부분이 이상하게 또 간지럽기도 하고 좀 기분이 이상해서 그거를 이렇게 폈는데 그것이 날개가 이렇게 확 펴지면서 이렇게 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어떤 큰 변화가 생겼구나 싶어가지고 그 밑에 물을 비춰보니까 못생긴 오리 새끼가 아니고 한 마리의 백조가, 아름다운 백조가 있었다라는 얘기죠. 우리가 잘 아는 동화입니다. 그런데요, 생각해보면 이 이야기 속에서 이 미운 오리가요, 백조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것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는 원래 백조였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가 백조인 것을 스스로 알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즉 자신의 올바른 정체성이 무엇인지 몰랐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미운 오리 새끼로 그렇게 어려운 시간을 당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요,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거하고 우리가 이미 어떤 존재이기 때문에 그 존재에 맞는 삶을 사는 것하고는 너무나 큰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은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세상의 소금이 되도록 노력하라, 세상의 빛이 되려고 노력하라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요, 명령하지 않으시고 선언하셨어요. 선언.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소금과 빛이 전혀 아닌데, 될 가능성이 전혀 없는데 빛 같은 삶을 살라고 소금과 같은 삶을 살려고 노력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라는 거예요. 큰 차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깨닫고 또 그 말씀대로 실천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선언하셨어요. 그것이 이제 13절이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그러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너희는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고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사람들이에요. 세상은 말 그대로 세상의 사람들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모르는 이 세상 전체를 의미하기도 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소금의 어떤 기능과 어떤 역할을 염두에 두고 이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소금은요, 그냥 크게 얘기하면 한 두 가지 역할이 있어요. 기능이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짠맛을 내는 거예요. 짠맛을 공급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부엌에서 소금이 떨어졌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큰일이죠. 음식을 만드는 데 있어서 소금은 거의 모든 음식에 다 들어가요. 그렇죠? 저는 뭐 요리를 잘은 하지 못합니다. 그래도 계란 후라이를 할 때도 최소한, 계란, 이 소금을 뿌리지 않으면, 아유, 이게 잘 넘어가지가 않아요. 팍팍하고. 그러니까 어떤 음식을 낼 때 이 짠맛이 전혀 없고 그냥 그 맛만 있으면 이게 먹기가 너무 곤욕스럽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소금이 없다면 우리가 맛나는 음식을 어떻게 만들 수가 있겠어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조금 우리들의 마음에 더 다가오는 것이죠. 세상에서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크리스찬으로 드러내야 하는 짠맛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마치요, 소금이 그 짠맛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음식 속에서 녹아져야 돼요. 그렇죠? 녹아지지 않고 그냥 그 알갱이 큰 게 그대로 남아있으면 짠맛이 거기에 스며들지 않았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소금은 형체가 없어서 그 음식에 거기에 녹아져야 돼요. 그래야 짠맛이 나는 거예요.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다, 짠맛을 내야 된다라는 것은 결국 무슨 얘기입니까? 이 세상 속에서 녹아짐으로 말미암아, 즉 자기 희생적인 삶을 통하여 크리스찬의 새로운 삶과 생명력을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야 된다, 그런 뜻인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요, 요한복음의 한 구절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화면을 통해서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아니하면 싹을 틔울 수가 없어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소금인데 우리가 죽어지지 않고 녹아지지 않고 스며들지 않고 그냥 그 있는 모양 그대로만 있으면 그것은 소금의 본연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즉 소금의 모양은 있는데 겉으로 봤을 때 소금인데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우리 크리스천의 올바른 정체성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세상 속에서 우리가 왜 존재해야 하는지 소금으로서의 올바른 정체성과 사명을 알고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라는 말씀인 거예요. 그런 면에서요, 이 말씀은 어떤 영적인 의미를 지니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최고의 맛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그것은요, 인간의 의미와 목적에 맞게 사는 삶이에요. 그것이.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지음받은 목적대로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인생의 최고의 맛을 내는 거예요, 그게. 그렇다면 우리들의 삶의 최고의 목적은 뭐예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사는 거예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교리 1조 1항에 우리 인간의 존재 목적이 무엇인가? 라는 그 질문의 답이 뭡니까? 우리의 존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인 거예요. 우리가 왜 존재하는 거예요? 왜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꼭 기억하셔서 우리들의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 하나님을 떠나서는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는 우리들의 맛을 잃은 인생이라는 거예요. 무의미하고 건조하고 목적 없이 방황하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돈만 많이 벌면 뭐예요? 그 인생에 올바른 목적이 주어지지 않으면 그 인생은 뭐예요? 자신의 목적을 발견하지 못하는, 결국은 한 줌의 재로 끝나버리는 허무한 인생이라는 것이죠. 소금의 두 번째 역할은 뭐냐면요, 부패를 방지하는 거예요. 그렇죠? 부패를 방지하는 거. 이것도 얼마나 중요한 역할입니까? 옛날에 냉장고가 없던 시절이 있었어요. 예. 저가 태어났을 때는 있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은 아마 없던 시절에 사시던 분도 계실 거예요. 그 냉장고가 없던 시절은 쉽게 상하는 그런 음식들을 안 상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소금을 듬뿍 넣는 거예요. 소금을 듬뿍 넣거나 아니면 햇볕에 잘 말리거나. 그래서 아예 뭐 어포로 만들든지 육포로 만들든지, 그러면 상하지 않아요. 아니면 소금을 엄청 절이는 것이죠. 이것도 역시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 세상 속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이 세상이 점점 더 썩어져가고 부패해져가고 음란해져가고 이 때에 우리 크리스찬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바로 소금의 역할을 통하여서 더 부패해지지 않도록, 더 썩어지지 않도록, 냄새나지 않도록 그것을 막는 역할을 우리들이 감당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어떤 사람들은 우리 개개인이 가진 힘이 얼마나 된다고 이 세상을 변화시킵니까? 이 세상의 거대한 물결에 어떻게 우리가 반대로 갑니까? 그거는 역부족입니다. 믿음 좋은 사람에 해당하는 거죠. 뭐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는요, 사실은 창조적인 소수 몇 명이에요. 대부분의 이 세상의 사람들도요, 사실은 창조적 소수가 어떤 변화를 만들려고 일하는 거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따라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변화를 일으키는 사람은 어떤 탁월한 어떤 사고와 어떤 앞선 생각을 가진 창조적인 소수라는 것이죠. 역사적으로도요, 일례로 영국의 한 역사 속에서 주님을 처음 믿게 된 그 사람이 그 동네 전체를 변화시킨 일들이 있었어요. 한 도시가요, 그 당시에 술로, 마약으로, 폭력으로 찌든 한 마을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곳에 복음이 들어간 거예요. 복음이 들어가고 복음에 막 미친 사람들이 한두 사람 생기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전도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술집이 문을 닫아요. 장사가 안 돼서. 술집이 문을 닫고 그 동네 전체가 복음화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니까요. 그것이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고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에요. 얼마나 기적 같은 일입니까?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도 우리가 잘 알잖아요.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10명이 있었다면 그 성은 멸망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의인 10명도 없어서 그곳이 멸망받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라고 부르셨어요? 소금이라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소금의 역할을 이 세상 가운데 감당하라고 우리들에게 지금도 도전하고 계시는 거예요. 소금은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는 짠맛을 내는 거, 그리고 부패함을 막는 거예요. 즉 우리 크리스찬이 이 땅에 살아갈 때에 그저 눈에 보이는 대로 나의 지식대로 경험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그 경건함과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가정이 변하고 우리가 속한 직장 사회가 변하고 더 나아가 이 세상까지 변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의 시작점이 바로 저와 여러분으로부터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의 스스로를 너무 작게 너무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나의 힘만으로는 부족하죠. 당연히 안 되죠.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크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올해 표어처럼 정말 하나님을 더욱더 기대하면서 더욱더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축복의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까 찬양 우리 김 목사님 인도하실 때 기도만이 능력이다 하실 때만 우리 한 집사님이 아멘 그러시더라고.
그렇죠. 우리들의 삶의 참된 능력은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더욱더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으로 올 한 해 2020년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체험하는 복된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혹시 우리들의 삶에 소금의 모양은 있는데 소금의 짠맛을 잃어버린 분은 혹시 안 계십니까? 우리 자신이 예수의 사람으로 철저히 이 세상에서 녹아져서 예수의 생명력 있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혹시 그러지 못하고 세상에 동화되고 오히려 세상에 그냥 완전히 잠식된 그런 분들은 혹시 안 계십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성령의 역사는 전혀 일어나지 않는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사람은 혹시 없습니까? 한 목사님이 이 구절을 그렇게 설명하더라고요. 그리스도인의 존재의 목적은 이 세상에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소금과 같이 세상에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로 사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는 말이에요. 세상은요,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우호적이지 않아요. 오히려 적대적이죠. 반대하죠. 조롱하죠. 그러나 우리는 그 사실에 대해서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께서 그럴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반대하고 대적했듯이 주님을 따르는 우리들도 정말로 우리가 예수의 사람이라면, 예수의 가르침대로 산다고 한다면 세상에 안 좋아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그 사실로 인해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크리스찬들이 믿음으로 걸어가야 하는 길은 넓은 길이 아니에요. 편안한 길이 아니에요. 만약에 넓고 편안하고 화려한 길이라고 한다면 세상 사람들 다 그 길 가죠. 그러나 믿음의 길은 좁은 길이라고 말씀하세요. 십자가의 길은 고난의 길이고 힘든 길이에요. 그러나 그 길은 영광스러운 길이에요. 그 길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축복의 길인 거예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속해 있는 이곳에서 예수의 사람으로, 세상의 소금으로 주님 주신 사명과 또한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요, 오늘 본문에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선언하세요. 빛이 되려고 노력해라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선언하셨어요. 14절에 나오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빛의 가치는 뭘까요? 방금 전 소금의 가치는 짠맛을 내는 거라고 그랬어요. 부패를 방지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 빛에 존재하는 이유, 가치는 뭐예요? 어두움을 밝히는 거예요. 그 빛의 특성으로 인해서 산 위에 있는 동네가 감추지 못할 것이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즉 자신의 존재를, 자신의 빛된 존재를 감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빛의 성격입니다.
빛은 어둠을 밝힘으로써 자신의 존재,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거예요. 드러나지 않는 빛은 없어요. 아무리 작은 빛이라고 해도 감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작은 성냥불 하나도, 담배꽁초 하나도 그 빛의 성격 때문에 저 멀리서도 보이는 거예요. 또한 빛은요, 자기 스스로 빛날 뿐만 아니라 다른 것을 밝게 비추기도 해요. 그것이 빛의 성격이에요. 그것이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어떤 깨달음이 있는 거죠. 그거는 뭐냐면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 죄악 가운데 어둠 가운데 가득한 이곳을 빛으로 밝히고 진리로 선포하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요, 소금은 그 있는 자리에서 짠맛을 내야 하는, 그러니까 자기가 희생함으로 말미암아 짠맛을 내야 하는 다소 수동적인 입장이었다면 빛은 능동적으로 비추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더 적극적인 역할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라 할 수 있죠. 오늘 이 구절뿐 아니라요, 에베소서 5장을 보니까 그리스도인들이 마치 빛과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구절이 있어요. 에베소서 5장 8절 우리 한번 다 함께 읽겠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예. 우리가 그전에는 어떤 존재였고 지금은 어떤 존재로 변했는지, 우리의 정체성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지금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전에는 뭐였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어둠이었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그전에 우리는 어둠에 속했어요. 사단에게 속했었어요. 어둠이 어둠인지도 모르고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았어요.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둠에서 빛으로 완전히 들어오게 됐어요. 주님 안에서 우리가 빛 같은 존재가 되었고, 그래서 우리가 어둠의 자녀가 아니라 뭐의 자녀예요? 빛의 자녀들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꼭 명심해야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 스스로가 된 빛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의 참빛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12절 우리 한번 화면을 통해서 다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예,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스스로를 이 세상의 빛으로 오셨다라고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9장 5절도 다 함께 읽죠. 시작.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아멘. 따라서요, 우리가 이 빛의 존재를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기 위해서 가장 먼저 우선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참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선순위예요. 그것이 없이는 우리 안에 빛이 없고 우리 안에 아무리 노력해도 그 빛을 이 세상 가운데 비출 수가 없는 거예요. 따라서 빛이신 예수를 잘 비추고 세상 속으로 확산시켜주는 그 역할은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존재할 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있을 때 이미 그것이 우리들의 그것 예수 안에 빛을 드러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 예수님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내 안에 뜻을 자꾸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우리 안에 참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는 자들은 나의 어떤 뜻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뜻만 잘 전달하면 되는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너무 앞서 나갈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가릴 수 있는 그 가로막, 방해물이 될 수도 있어요. 내 자아가 너무 강하면. 따라서요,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자신을 돌아보아서 나의 의, 나의 교만함, 그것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참 빛과 참 뜻만이 나의 말과 나의 삶을 통하여 드러나도록 더욱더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사명과 목적은요, 내가 주목받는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 가운데. 내가 좀 나의 이름을 내고 좀 다른 사람들에게 인기도 얻고 명예도 얻고 나를 드러내고 나를 자랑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서 나의 삶을 통해 그분이 영광 받으시도록, 그분이 영광 받으시도록 우리 안에 있는 예수의 빛을 잘 비추는 그 사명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귀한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이제 16절이에요. 오늘 본문 16절. 우리 한번 다 함께 읽죠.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빛의 자녀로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 빛의 자녀에 어울리는 삶, 그것이 바로 내 안에 착하고 선한 것을 드러내야 된다라는 것이죠. 물론은 지금은요, 이 착하다라는 그 말의 뜻이 좀 느낌이 조금 변한 것 같아요. 그전에는 착하고 선하다라는 것이 굉장히 좋은 가치였는데 지금은 착하다라고 하는 것이 뭔가 좀 바보 같고 순진하고 세상 물정 잘 모르고, 그런 사람을 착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사실 그 의미를 따져보면 착한 것은 소중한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착하고 선한 거, 그것은 우리들이 추구해야 되는 삶의 열매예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시거든요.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좋으신 분이시고 선하신 분이세요. God is good all the time, 그런 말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시고 언제나 좋으신 분이시라는 것이죠.
따라서 무엇보다도 우리 안에 이 선한 행실이, 착한 행실이 다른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요, 교회는 다니는데 전혀 반대의 삶을 사는 사람들도 몇몇 있어요. 그 결과로 이 세상 속에서 기독교의 이름에 먹칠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사람들이 가끔씩 나와요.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신문에서 또한 혹은 TV에서 나오는 교회에 관련된 그런 나쁜 소식들을 들을 때마다 참 마음이 무너져요. 안 그래도 전도하기가 어렵고 한 영혼을 구원해내기가 얼마나 힘든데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를 이용하는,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람들 그냥 관계만 유지해가지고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이 교회가 정말 그 이름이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듣고 보게 되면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몰라요. 따라서요, 우리들의 삶과 행동과 우리들의 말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또한 사람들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그러한 어떻게 보면 좀 높은 기준을 가지고, 그런 윤리의 높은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에 결국 우리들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 우리 주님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5장 8절 이후를 쭉 한번 살펴보면은요, 빛의 자녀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나, 이제 그것이 좀 긴 구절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우리 한번 좀 구절은 길지만 한 절 한 절 우리 8절부터 18절까지 한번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제가 한번 읽을게요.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다 같이 읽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예. 9절에서 빛의 열매가 뭐라고 그러냐면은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그게 바로 빛의 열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바로 이러한 열매들이 우리들에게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두움의 일들이 지금 우리가 쭉 읽은 것 중에 있었는데 빛의 자녀로서 어두움의 일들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많은 죄악들이요, 사실은 생각해보면 어두움 가운데 행해지는 일들이 많아요. 낮에 사람들 다 보고 있을 때 그런 것들이 물론 막 요즘에는 하도 악해져서 공공연하게 드러나기도 하지만 사실은 대부분의 악행은 어떤 곳에서 일어나요? 어둡고 음침하고 다른 사람들이 주로 볼 수 없는 그런 곳에서 이 악들이 주로 많이 일어나는 거죠. 그게 바로 어둠의 성격이에요. 죄의 성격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15절 이후에 나온 것처럼 우리가 빛의 자녀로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면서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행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곧 세월을 아끼는 삶이라는 거예요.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삶이고 그것이 바로 오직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의 의미라는 것이죠. 지난번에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가 심장 수술을 굉장히 크게 이렇게 하셨을 때 제가 이제 급하게 미국에서 와서 그 어머니 계신 병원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택시를 가끔 탄 적이 있어요. 그런데 택시를 타면 택시기사들 다양한 분들이 이제 운전하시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이 세상 돌아가는 거, 뭐 막 그런 활동 막 하시고, 막 요즘 살기 너무 어렵다, 막 그런 신세 한탄 하기도 하시고, 어떤 분은 막 정치 얘기도 하기도 하시고, 어떤 사람은 말 끝마다 막 욕하시는 분도 계시고, 막 그런 분도 하여간 다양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참 한 분이 굉장히 인상적으로 남아요, 저한테. 굉장히 조용조용하지만 참 굉장히 예의 바른 어떤 한 택시 기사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날 아침에 이제 또 어머니 병원에 가느라고 그 택시를 탔는데, 뭐 병원 가는 길이 복잡했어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병원 앞까지 그분이 잘 인도해 주셨는데, 제가 이제 병원 간다라고 하니까 내리기 거의 전쯤에 이제 그분이 누가 아프신가 봐요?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예, 어머니가 이렇게 지금 큰 수술하셔서 제가 미국에서 이렇게 갑자기 들어오게 됐습니다. 라고 그랬더니, 아, 그러세요? 이러더니, 그럼 병원에서 기다리는 시간이 있으실 텐데 요거 한번 읽어보세요. 하고 딱 주시더라고요. 이제 그때는 못 펴보고 이제 계산하고 딱 병원에 올라가서 기다리는 동안에 딱 그게 뭔가 펼쳐봤더니 신촌성결교회. 예. 신촌성결교회 그 목사님 설교를 이렇게 마치 전도하는 걸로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놓은 그런 잡지였어요. 잡지. 그런데 그것을 딱 받고 이렇게 펼치니까 참 마음이 따뜻해지고 참 마음이 이렇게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 자신이 크리스찬이라는 거 일부러 막 이렇게 드러내지 않으면서, 그리고 그것을 막 이렇게 어떻게 보면 거부감이 들 정도로 막 이렇게 전도하거나 또 푸시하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없이, 예, 그냥 자기가 이렇게 이거 참 좋으니까 한번 시간 되실 때 한번 읽어보세요 라고 이렇게 조용히 권면해 주시는데, 결국 그분은 예수님 잘 믿는 사람이었고, 또 특별히 또 우리 같은 성결교회, 그죠? 신촌 성결교회 다니는 좋은 그런 성도님이셨던 것이죠.
그러니까 빛의 자녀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그렇게 조용히 잘 감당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는 거죠. 얼마나 사실은 마음이 참 기쁘더라고요. 야, 이렇게 하나님의 정말 확실히 겉으로 막 드러나거나 뭐 인기 있거나 어떤 돈이 많거나 뭐 그런 것은 아니지만 있는 곳에서 조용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 열매를 드러내는, 빛의 열매를 드러내고 소금으로서의 삶을 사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구나. 참 감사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세상에 소금이다, 소금이 되라고 노력하라, 그게 아니고 소금이다, 빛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이다 라는 거예요. 소금이 녹으면서 희생하면서 짠맛을 드러내듯이, 그리고 빛이 어두움을 순식간에 몰아내듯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 또 온라인으로 함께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들도 우리들 각자에게 주신 이 귀한 사명과 역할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고, 우리들에게 주어진 이 인생, 언제가 될지 알 수 없는 이 인생이지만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어서 멋지게 쓰임 받다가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